1세트 라우리 선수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오. 와우! 오. 와우! 서울 우리 리듬에 맞춰서 서울 우리 서울 우리 우리 가자!
이강원.
누구? 이강원. 누구?
이강원.
자, 이상현 한번 화이팅! 이상현 화이팅! 서브! 오. 우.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와우! 위로 아래로. 우! 우리 카드 화이팅! 집중! 우! 가자!
우리 카드의 김지한 승리 위해
머리 위로 동그라미!
우리 카드의 김지한 승리 위해.
자, 이강원 한번 화이팅! 이강원!
화이팅!
이강원!
화이팅!
자자자, 거침없이 우리 목소리 모아서 거침없이 우리 더 크게 거침없이 자자자자자 거침없이 자, 목소리를 끌어올리셔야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받을 때 우! 받는다, 올린다, 리. 우! 박진우, 우, 우, 우.
우리 카드.
자, 우의 포인트 시작. 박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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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박진우.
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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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서브
에이스 김지한.
서브 에이스
김지한.
오. 다 같이 우리 카드 파이팅! 뭐라고요? 우리 카드 파이팅! 박수! 박수! 그래! 그래! 우리 카드 화이팅! 우리 카드 파이팅! 자, 우리 카드 하면 다 같이 화이팅! 우리 카드 파이팅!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호! 우리 카드! 다 같이 우리 카드! 자, 받는다. 우! 리!
우리 카드 포인트.
박진우, 박진우, 우, 우, 우.
자, 비디오 챌린지.
우리 카드 화이팅!
OK저축은행 팀에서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자, 주심은 in을 선언했고요. 전광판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정확한 화면을 찾고 있습니다.
판독 결과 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우리 카드 하면 다 같이 화이팅! 우리 카드! 2층, 1층 다 같이 우리 카드! 받는다! 우리 카드 화이팅! 방심하면 안 돼요! 우리 카드 화이팅!
타임아웃 우리카드 작전 시간. 네, 장충 직관 인증 이벤트 안내드리겠습니다. 장충체육관 경기장 내부, 외부에 많은 인증샷 존이 있습니다. 인증샷 올리시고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업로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카드 배구단 태그를 해주셔야 되고요. 우리카드 공식 계정 직관 인증 이벤트 게시글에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석 번호와 응원 메시지 적어주시고요. 푸짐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 40만 원 상당의 포토북 캐리어 또는 원하는 선수 친필 사인볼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장충에서 직관 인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방심하지 말고 다시 한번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파이팅! 목소리 파이팅이 없어요. 우리 카드! 우! 우리! 와우!
이강원.
누구? 이강원! 다 같이 누구? 이강원! 더 크게! 이강원!
서브 이상현.
짝짝짜자자 이상현! 이상현! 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짝짝짜자자 거침없이 우리, 거침없이 우리,
1번 김준호입니다.
거침없이 우리, 거침없이 우리. 괜찮아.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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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번 벤치 이승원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방심하지 말고 조금만 더 크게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화이팅!
서브 이승원.
짝짝짜자작 이승원!
이승원.
알리 화이팅! 박수!